질문을 하나 드릴까요? 가짜 휘발유를 만들 때 가장 많이 들어가는 재료가 무엇일까요? 예, 너무 뻔한 질문이었지만 곰곰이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진짜 휘발유가 가짜 휘발유를 만드는데 가장 많이 들어가는 재료라는 거죠. 가짜 휘발유를 만들면서 물이나 다른 물질을 더 많이 섞으면 금방 들통나기 때문이죠. 아무리 가짜를 만들지만 진짜답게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많이 넣어야 되는 게 바로 진짜입니다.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의 서문에 나왔던 내용인데 그 글에 보니까 제 눈에 얼른 주목되는 대목이 아무리 진짜라 해도 그 안에 가짜가 조금이라도 들어가 있으면 그 전체는 가짜다라는 글귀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가짜를 섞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가짜 믿음, 짝퉁 신앙을 구별해내서 그것들을 제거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심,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버려야 될 것들, 구별해내야 할 것들을 찾아나가는, 그래서 하나님께 전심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염려의 마음을 살펴보았고 낙심이라는 주제로 엘리야와 모세를 통한 낙심의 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원망하는 마음을 예수님의 제자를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시 풍랑 이는 바다에서 배를 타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대학생 시절 때 한번 타보았습니다. 제가 다녔던 모 교회에는 매년마다 낙도 선교팀을 꾸려서 여름 전도 사역을 했습니다. 진도 팽목항에서 배를 타고 약 한 시간 정도 가는 상조도라는 섬에서 매년 여름 전도 사역을 했습니다. 섬에 있는 교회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했고 또 섬에는 주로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살고 계셨기 때문에 가정마다 방문해서 젊은 대학생들이 일손을 도와드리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역들을 했습니다. 한 해는 모든 일정을 다 마치고 이제 내일 섬을 나가야 되는데 그날 오후에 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섬과 육지를 왕래하는 철선이 오후부터는 운항을 중단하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금요일 아침에 섬을 나가기로 계획을 했는데 목요일 오후부터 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대학생들로 구성된 선교팀이었는데 그 주 금요일까지 다음 학기 수강 신청이 마감되는 날이었습니다. 뭐 지금이야 온라인으로 수강 신청을 하면 그럴 일도 없었겠지만 그 당시에는 일일이 수강 신청서를 들고 다니면서 교수 연구실이나 과 사무실에 가서 조교들에게 도장을 받으면서 수강 신청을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까지 가지 않으면 수강 정정 기간에 할 수밖에 없었는데, 문제는 학점을 잘 주는 인기 과목들이 이미 마감되어 버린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어려운 과목들이나 비인기 과목을 선택해서 그 다음 학기를 수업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다음 학기 성적을 잘 관리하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득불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밤에 선교팀 전체가 모여서 기도를 하고 나서 투표를 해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이른 저녁부터 뜨겁게 기도하고 내일 나가는 문제를 가지고 투표에 붙였습니다. 내일 아침에 배를 구해서 나갈 것인가, 아니면 풍랑주의보가 해제될 때까지 이 섬에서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 여러분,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투표를 했더니 어떻게든 배를 구해서 나가는 쪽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다들 학점에 욕심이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 젊어서 너무 용감했던지 여하튼 섬교회 목사님이 급히 수소문을 내서 겨우 배 한 척을 수배할 수 있었습니다. 공식적으로 운행한 철선은 아니었고 섬에서 고기를 잡는 배 한 척을 그 당시에 꽤 큰 금액을 들여서 섭외했습니다. 밤늦게까지 기도회를 하고 회의도 하느라 눈을 붙이는 둥 마는 둥 하고 새벽 일찍 선착장으로 나갔습니다. 비가 내리긴 했지만 선착장에는 그리 파도가 높지는 않았습니다. 배를 타서 어디에 앉게 되는가 하면, 여러분, 고기를 잡으면 고기를 담는 저장고가 있지 않습니까? 그 저장고에 모두 내려가서 파란색 포장천으로 그 위를 덮었습니다. 파도가 높아서 바닷물이 들이친다고 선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배 밑바닥은 축축하죠. 습한 날씨에 삼십 명이 다닥다닥 모여가지고 앉아있기에 얼마나 불편했는지 모릅니다. 그래도 처음에 출발할 때는 나름 긴장감도 있었고 재미있게 시작했습니다. 놀이기구를 타는 것 마냥 모두들 그 안에서 신나게 찬양하고 웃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못 가서 배가 이리 기우뚱 저리 기우뚱 요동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좌우로, 때로는 앞뒤로 배가 요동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무엇이 시작되었을까요? 예, 배멀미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비 오는 여름 날씨라 얼마나 습합니까? 더군다나 작은 공간에 그 위를 포장천으로 덮었으니 얼마나 갑갑합니까? 또 밑바닥에서 스멀스멀 올라오는 생선 비린내가 아주 역한 상황이었습니다. 모든 상황이 극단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멀미를 시작하자 이내 냄새는 그 작은 공간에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멀미로 사투를 벌이고 있을 때 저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바깥 공기라도 쐬고 싶은 마음으로 포장천을 이렇게 열어 젖혔습니다. 올라가려고. 그래서 그 답답한 공간에서 빠져나가려고 포장천을 여는 순간 바다에서 덮쳐오는 파도의 높이에 깜짝 놀라서 다시 덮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나 큰 파도가 제 머리 위로 덮쳐오는지, 아, 이러다가 죽는구나, 그런 생각에 얼른 그 밑에 공간으로 다시 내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센 파도를 맞는 것보다 차라리 역한 멀미 냄새와 생선 비린내가 더 낫겠다 싶어서 다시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바다에서 일렁거렸던 그 파도의 모습을 제 일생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두려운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풍랑이는 그 사투의 현장에서 어떻게 편안하게 주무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저는 솔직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뭐 크루즈를 타고 여행을 하고 있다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탔던 배는 어떤 배였을까요? 성지순례를 가보면 갈릴리 바다에서 배를 타게 되는데 예수님이 그 당시에 탔을 법한 배가 선착장 한 곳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사진을 보여주시죠. 예, 지금도 저런 배가 예수님과 제자들이 탔던 배라고 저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틀림없이 예수님과 제자들은 저 배를 타고 풍랑이 있는 바다를 항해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저런 배에서 풍랑이 들이치면 어디 숨을 데가 있습니까? 파도가 들이치면 다 맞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과 동일한 사건을 다룬 마가복음에 보니까 그 장면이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배의 후미 고물에서 쿨쿨 잠을 주무시고 계셨다는 것이죠. 이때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아마도 정신없이 배 안으로 들어, 들어오는 물을 퍼내고 있으니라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그러다 예수님을 보니 주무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렇게 이야기하죠. 오늘 우리가 봉독한 누가복음 팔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제 생각에는 의사 누가인 이 누가복음의 기록자인 의사 누가는 굉장히 점잖게 이 대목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마가복음에 보면 제자들의 감정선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주님 돌보지도 않으십니까?
여러분, 어떤 마음일까요? 어떤 마음이 여기서 읽혀집니까? 바로 원망입니다. 얼마나 속상했겠습니까? 아니, 속상하기보다는 배가 곧 가라앉을지도 모르는 그 상황에서 잠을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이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저는 솔직히 미웠을 것 같아요. 지금 손이라도 하나 덮어대서 같이 물을 퍼내야 살뚱말뚱인데 그저 배 후미에서 편안하게, 아니 태평스럽게 잠을 주무시는 그 모습이 제자들의 마음에 천불이 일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도 않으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만일 제자라면 이것도 굉장히 예를 갖추어서 했던 말일 것 같습니다. 만일 저 같으면 예수님, 얼른 이리 와서 물이나 좀 푸십시오. 어디서 잠을 주무십니까? 아니, 지금 배가 가라앉을지도 모르는데 돛줄이나 좀 잡으십시오. 그렇게 소리치지 않았을까요? 이 본문을 가지고 네덜란드 화가인 렘브란트가 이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림을 보여주시죠. 하늘에는 잔뜩 먹구름이 덮여져 있고 성난 파도가 휘몰아치고 있었습니다. 배는 이미 사십오 도쯤 기울어져 있고 금방이라도 뒤집힐 것 같습니다. 배의 돛은 찢어져 있고 줄도 이미 끊어진 상태입니다. 출렁이는 배에서 구토라도 하는 듯 머리에, 머리를 배 밖으로 내미는 제자도 있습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죠. 저렇게 배 밖으로 머리를 내밀고 있는 제자도 있고 힘겹게 배에 그 노를 잡고 있는 그 제자의 모습도 보여집니다. 사투를 벌이는 배의 머리와 달리 배 뒤에는 그 다음 슬라이드요, 아주 평안한 모습으로 예수님과 대화 나누는 장면도 나타납니다. 이것이 본문을 묵상하고 천육백삼십삼 년에 그린 갈릴리 바다의 폭풍이라는 렘브란트의 작품입니다. 저는 저 작품 속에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대고 있는 저 제자가 어쩌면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소리치고 있는 제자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아마도 예수님께 다급하게 소리를 쳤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 다급한 마음이 혹여 우리의 마음은 아닌지요. 다급하게 주님을 찾고 부르짖어도 기도의 응답조차 없을 때 이런 마음이 생겨나지 않을까요? 우리는 지금 금방이라도 가라앉을 것 같고 도움의 손길이 절실한데 아무 곳에서도 돌보는 손길이 없을 때 이 제자들 마냥 원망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꿈틀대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처한 삶의 모습이 풍랑을 만나는 이 제자들 마냥 위태롭고 다급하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신앙의 분명한 관점을 우리는 늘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고 신앙생활한다고 내 인생의 풍랑을 만나지 않게 되던가요? 내가 주님을 믿고 따르면 잔잔한 바다 위를 크루즈 타고 유람하듯이 인생의 시간을 보내게 되던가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그들이 탔던 배에도 풍랑이 몰아쳐 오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과 한 배를 탔으니까 절대 풍랑은 없을 거야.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지 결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믿음을 가졌다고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있다고 인생에 풍랑이 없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사업을 해도 대박이 나야 되고, 직장을 다니면 승승장구 승진을 해야 되고, 예수 잘 믿는 자녀들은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그렇게 잘 사는 것은 우리의 바람일 뿐이지 그게 성경적이진 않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기복신앙일 뿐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복을 주시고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해 가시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때로는 풍랑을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위태위태한 순간을 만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풍랑을 만난다고 해서 주님이 나를 외면하시구나, 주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구나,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간다고 할지라도 얼마든지 풍랑을 만날 수 있고 고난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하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르면서 믿음을 갖고 살아가면서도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요한 것이 이 문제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그 다음 구절이 무엇입니까? 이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우리 인생의 두려움이 엄습하고 위기의 순간이 찾아올 때 주님은 이것을 믿음으로 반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위기 앞에서 원망하는 마음이 없을 것입니까? 왜 위기 앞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에 서운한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때 너희의 믿음을 작동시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시죠. 이 말의 의미는 너희가 믿음이 없구나 이런 책망이라기보다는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있지 않냐, 그 믿음을 갖다 써라. 너희, 나의 능력을 아는 너희의 그 믿음을 이 상황에서 작동을 시켜라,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산을 명해서 옮겨지라고 하면 옮겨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이 뭘까요? 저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이 상황에서 떠올릴 수만 있다면, 내가 만난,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을 그 위기의 순간에서 내가 붙잡을 수만 있다면 그것이 겨자씨만한 믿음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그 기억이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열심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에 모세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을 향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터뜨린 이유가 뭐였던가요? 먹는 문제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만나를 주시지 않았습니까? 안식일을 앞두고는 그 전날에 이틀치 분량을 한꺼번에 주셨습니다. 매일 먹을 수 있도록, 삼백육십오 일 굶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그들에게 공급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광야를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광야에서 뭐가 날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습니다. 눈 씻고 찾아봐도, 둘, 아무리 사방을 둘러봐도 먹을 만한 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먹여주셨다는 것, 그 자체가 기적 중에 기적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매일 경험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먹을 것으로 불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만나를 가지고 방아도 찢고 튀겨도 먹으면서 하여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먹는 장면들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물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기 생각이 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고기 생각이 난다 하면서 하나님께 구하면 될 터인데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한번 다시 볼까요? 민수기 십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여기에 보면 애굽에 있을 때는 이렇게 이야기를 꺼냅니다. 여러분, 애굽에 있을 때 저들의 신분이 뭐였던가요? 노예였습니다. 종이었지 않습니까? 아니, 무슨 노예가 값없이 생선을 먹고 웰빙으로 된 파마늘 부추를 먹었습니까? 아주 혹독한 삶을 살았습니다. 과장이 담겨있는 거예요. 한번 이 출애굽기 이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여러분, 앞서 민수기에 고백했던 것은 많은 부분에서 왜곡된 기억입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고달픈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에게 자유함을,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것 아닙니까? 저들이 애굽에 살 때는 사는 것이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 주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 값없이 생선을 먹었네, 웰빙 식당으로 참외도 먹고 파도 먹고 마늘도 먹었네, 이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여러분, 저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하나님을 눈곱만큼이라도 기억할 수 있었더라면, 예수님의 표현대로 겨자씨만한 그 믿음으로 저들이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었다면 결코 저들에게 불평과 원망은 생겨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원망이 터져 나올 때, 불평하는 마음이 내 밑바닥에서 솟구쳐 오를 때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해 보십시오. 내 인생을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고 하나님의 손길로 지금까지 걸어왔던 그 시간을 떠올릴 수만 있다면 원망하는 마음들을 꾹 누를 수 있을 것이고 불평하는 내 입술을 꾹 닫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망하는 마음을 누르기 위해서는 나를 은혜의 자리로 계속 밀어 넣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그 자리를 여러분 찾고 또 찾으셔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예배의 자리를 놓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명절 기간에 다시 추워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추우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어렸을 때 교실에 보면 추운 겨울에 교실의 난로가 가운데 딱 하나 있습니다. 교실이 다 춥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교실이 추워도 난로 옆자리는 늘 따뜻했습니다. 난로 옆자리가 그래서 인기 자리 아니었습니까? 그 자리에 있으면 교실 전체가 아무리 추워도 추위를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에게 난로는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우리의 냉랭해진, 냉랭해진 믿음을 다시 뜨겁게 데필 수 있는 것이 바로 예배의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다른 왕도가 없습니다. 추우면 난로 곁에 와서 몸을 녹이고 열기를 쬐셔야 됩니다. 원망하는 마음이 꿈틀꿈틀 일어날 때 주님의 은혜가 비춰지고 성령의 열기를 느낄 수 있는 이 예배의 자리를 찾으십시오. 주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서 그 믿음을 우리가 다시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나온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이 예배의 자리에서 그 믿음을 꺼내 쓰는 지혜와 능력을 얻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흔들리게 하고 거센 파도로 요동치게 만드는 그 시간들이 우리 인생에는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무엇을 보고 살아가실 것입니까? 나에게 몰아쳐오는 집채만한 파도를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고 제자들처럼 원망하고 살아가겠습니까? 아니면 파도에 금방이라도 가라앉을 것 같은 내 인생의 배를 붙들고 탄식하고 원망하고 계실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흔들리는 것만 보면 우리의 마음도 늘 요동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작동시켜야 하는 것이 굳건한 믿음입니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작동시켜 내야 됩니다. 내 삶의 반석이 되시는 주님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눈으로 보면 풍랑 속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그 주님이야말로 우리 인생을 가장 견고하게 붙들 수 있는 능력의 주님 아니십니까? 제자들은 다 죽어가는 소리를 듣고도 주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마가복음 사 장에 좀 더 구체적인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 장 삼십구 절을 보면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아멘. 여러분, 위태로운 풍랑을 만나고 있습니까? 쉬 인생의 파도가 잠잠해지지 않고 오히려 더 거세지는 것 때문에 주님의 원망하는 마음이 생겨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믿음을 여러분의 인생에 작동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눈으로 주님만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바람이 그치고 잔잔해지는 여러분 인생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에 끊임없이 요동치는 풍랑 있는 삶의 연속들입니다.
큰 파도가 치고 가면 더 큰 파도가 우리의 삶을 흔들어댑니다. 가만히 있고 싶어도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외면하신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주님이 나를 떠나버리신 것처럼 원망하는 마음도 생겨났습니다. 그 마음들이 꿈틀꿈틀 올라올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결단합니다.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위태한 인생 가운데 우리가 가진 믿음을 작동시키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나를 지켜주시고 내 인생의 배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손길을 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제 요동치는 인생의 바다 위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시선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들 다 주님의 사랑으로 녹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잔잔한 풍 바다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거센 파도가 올 때마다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